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꾹티비가 제일로다가 귀여웠던 그런 아주 깜찍했던 그런 시절, 꼬꼬마 꾹티비 시절의 젤리라고 하면은 사실 뭐 곰돌이 젤리 아니면 뭐 포도맛 젤리가 이제 세상을 지배하던 그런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그런 젤리가 발전하고 또 발전하고 계속 발전한 끝에
지구 모양 젤리, 눈알 젤리, 단무지 젤리, 도넛 젤리.
정말 무슨 단어를 붙여도 다 젤리로 있을 만큼 엄청난 발전을 이뤘습니다. 근데 가끔 가다가 왜 만들었을까 싶은 그런 아주 병맛스러운 젤리들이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데, 오늘 그래서 이 꾹티비가 어, 그런 젤리들의 근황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름하여 특이한 젤리 근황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특이한 젤리 근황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꼬구리. 자, 첫 번째로는 닭다리 젤리입니다. 아주 맛있는 이제 닭다리죠. 그 맛있는 닭다리 모양으로 나온 이제 닭다리 젤리입니다. 이 친구는 여기 보시면은 망고 맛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호호호! 일단 크기 자체가 진짜 닭다리 크기예요. 사실 자세히 보시면은 그닥 어, 그렇게 엄청나게 고퀄리티인 것 같진 않아요. 일단 냄새는 약간 꾸리꾸리한 망고 냄새. <laughs> 자, 닭다리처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흔히 먹던 그런 망고 향입니다. 망고 향. 근데 요 겉에 이제 맨질맨질하게 기름 같은 게 묻어져 있거든요. 음, 근데 이 냄새가 별로 안 좋아요. 근데 뭐 씹다 보면은 그 기름 냄새는 사라져버리고 어느샌가 제 입 안에는 이제 망고 향만 어, 남게 되는 겁니다. 뭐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맛은 뭐 평범한 그냥 망고 젤리 맛이고요. 어, 식감이 조금만 더 말랑말랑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뭐 그냥 부담 없이 먹을 정도의 그런 어, 닭다리 젤리였네요. 자, 다음으로는 몽실 젤리와 구슬 아이스크림 젤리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특이한 모양의 약간 고퀄리티스러운 그런 제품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일단은 몽실 젤리입니다. 포장지가 아주 그냥 어, 진짜 몽실을 하나 그냥 꺼낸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 자, 바로 한번 까서 내용물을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laughs> 이거 뭐야? 약간 미니 몽실 같아요. 이거는 좀 잘라가지고 단면을 좀 보여드릴게요. 샤라라란. 어머, 귀여워! 오, 지금 만져본 결과로는 요 위쪽에도 젤리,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요 딸기 크림 있죠? 요것도 젤리인 것 같고요. 겉에는 진짜 그냥 초코가 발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냄새는 진짜 그냥 몽쉘이랑 똑같습니다. 한번 맛을 보도록 하죠. 음? 그렇지! 와! 이거는 이국티비가 몽실을 좋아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지금까지 먹어봤던 젤리 중에 가장 부드러운 식감을 가진 그런 젤리입니다. 요 빵 젤리가 오, 너무나 식감이 너무 좋아요. 쫄깃쫄깃하고 딱딱하지도 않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요 가운데 있는 딸기크림 시큼시큼한 냄새를 딱 주는데 겉에 묻은 초코와 이 조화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일단은 몽쉘 젤리 최고네요. 자, 그 다음으로는 이제 구슬 아이스크림 젤리입니다. 이 꾹티비 구슬 아이스크림 처음 접했을 때가 놀이공원 갔을 때입니다. 어, 놀이공원 갔는데 구슬 아이스크림을 판매를 하네? 그것도 굉장히 비쌌어요. 삼천 원인가 사천 원인가? <coughs> 요 윗부분 딱 뜯으면 수저 들어있죠? 그렇죠! 자, 이제 열어가지고 오, 오! <laughs> 어, 이거 똑같은데? 야, 가까이서 보니까 구슬 아이스크림이랑은 조금 다르네. 약간 올통볼통한 굉장히 딱딱한 녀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냄새는 그냥 달달한 냄새? 자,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맛 자체는 굉장히 시큼시큼해요. 씹을 때 아주 침이 한가득 고이는 그런 시큼함을 가지고 있고요. 이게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지금 따로 돼 있잖아요. 따로 돼 있는데 씹으면 하나로 합쳐집니다. 이렇게 약간 껌처럼. 근데 이 친구는 금니나 은니 같은 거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바로 빠져버릴 정도로 굉장히 쫀득쫀득해가지고 이에 막 붙어요. 어, 그래도 나름대로 퀄리티도 너무 좋고 또 뭐 상큼상큼하니 괜춘찮은 맛이래요.
구독, 좋아요, 찡긋.
자, 다음으로는 비벼먹는 면젤리입니다. 어, 이 친구는 이제 비벼먹을 수가 있는 이제 면젤리인데, 하나는 이런 식으로 이제 파스타 젤리 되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짜장면 젤리입니다. 요거 진짜 근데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어, 일단은 이렇게 면, 마법의 가루, 시럽, 포크까지 어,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요. 뭐 만드는 방법은 너무 쉽네요. 요 면 젤리를 이런 식으로 좀 풀어가지고 쏙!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요 시럽을 이런 식으로 뿌려주면 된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요 마법의 가루가 이제 popping candy래요. Popping candy. 어, 요거를 이제 위에다가 잔뜩 뿌려가지고 이제 포크로다가 이제 고루고루 이제 비벼서 먹으면 됩니다. 오, 소리 소리 막 popping candy가 타닥타닥타닥 튀기네요. 자, 일단은 비주얼은 요렇습니다. 짜라라란. 오, 요렇게. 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재미도 있으면서 오, 맛도 아주 잘 만들어내네요. 야, 이 파스타 모양 젤리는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정말 맛있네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제 이 친구는 좀 부담스러울 텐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짜장면 그릇, 자, 이런 식으로 딱 해주고 시럽을 위에다가, 자, 이런 식으로 popping candy. 자, 여기다가 이제 달걀 하나 올려주시고 완두콩까지. 오호호! 짜장면 젤리가 완성이 됩니다. 자, 또 짜장면은 좀 잘 비벼서 또 먹어야 되겠죠. 자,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은 진짜 말 그대로 어, 은은한 콜라 맛입니다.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엄청나게 자극적이거나 그렇진 않은데 어, 요 파스타 젤리보다는 조금 더 자극적이에요. 그래도 뭔가 이렇게 좀 뭐 면도 넣고 이제 짜장면 소스도 넣고 계란도 올리고 완두콩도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재밌게 디아이와이처럼 만들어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요것 또한 어, 뭐 한 번쯤은 드셔보실만 하네요. 비벼 먹는 면 젤리 괜춘 괜춘하네요. 자, 특이한 모양 젤리 마지막 똥 모양 금 젤리입니다. <laughs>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오, 뭐야 이거? 어머, 센스 보소? 오, 이거 물티슈야. 야, 이거 센스 쩐다. 자, 바로 뜯어가지고 자, 냄새를 일단 한번. What? 냄새가 되게 특이하네. 콜라 냄새도 아니고 약간 초코 냄새도 아니. 와, oh my god. <laughs> 자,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맛이 조금 이상해요. 시큼한데 달달한 느낌이 있으면서 콜라 냄새도 나면서 약간 초코향도 나면서, 그리고 진짜 충격적인 이 단면 보세요 여러분. 와, 이건 거의 모자이크급인데? 어, 요거는 맛은 솔직히 어, 솔직히 별로네요. 요거는 정말 궁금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변을 좀 자주 드신. 자, 다음으로는 징어 젤리입니다. 이제 요런 것들은 사실 뭐 간단한 간식이나 아니면은 아버님 또 부모님의 약간 안주, 어른들의 안주로 사실 많이 사용되는 건데 어, 요거를 이제 젤리로 만들었네요. 어 근데 제가 이거를 선택하게 된 굉장히 특이한 점이 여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고추장 마요 스프가 들어있대요. 그래서 이제 양념 스프를 넣고 흔들면 매콤한 찡어다리가 완성! 매콤한 젤리라. 음... 저기요 부장님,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이런 거 왜 만드시는 거예요? 왜? 일단 먹어봐, 맛있어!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맛있다고 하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으니까 만들었겠죠? 우와! 버터구이 오징어 냄새가 나요. 우와, 모양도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오호, 일단은 여기 빨판, 오, 오징어 다리에 빨판이 표현되어 있는 어, 그런 젤리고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충격적이다! 아니, 왜냐면 식감 빼고는 모든 게 다 버터구이 오징어랑 똑같습니다. 젤리가 짜요! 자, 이걸 넣고 흔들라 그러는데 흔들지 않고 그냥 어, 진짜 오징어처럼 한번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스에다가. 어, 뭐야? 아, 요런 거였어? 자, 요렇게 라면 스프처럼 가루로 되어 있는 거였네요. 냄새 자체는 진짜 고추장과 마요네즈 냄새가 납니다. 부장님! 왜 그러셨어요?
아니 요거 가루도 너무 맛있어. 아니 그냥 진짜 이거 그냥 버터구이 오징어만 넣어놓으셨어도 이거 찍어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겠다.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 이거 맛도 너무 맛있어요. 아 사실은 맛있는 맛이야. 이 식감 때문에. 식감이 다 망쳤네. 식감이 다 망쳤어. 자, 마지막으로 비밀 젤리입니다. 자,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먹을 때까지 도대체 무슨 맛인지 알 수가 없는 그런 맛입니다. 자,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자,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먹어도 모르겠네. <laughs> 잠깐만요. 이 다른 거 한번 먹어볼게요. 다른 거. 똑같은 걸 먹었나? <laughs> 잠깐만요. 자, 요, 요거 먹어볼게요. 음? 왜 이러지? 자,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맛이 다 똑같잖아요! 네다섯 개를 먹었는데 다 똑같은 맛을 먹었다? 이럴 확률은 거의 적거든요? 하나만 더! 마지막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모르겠는데? 무슨 맛인지 이게 비밀이라는 건가 그냥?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들어갔네. 골드키위 자두 망고네. 이거 세 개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와, 이건 좀 아쉽긴 하다. 아, 아이디어는 너무 좋았는데 맛을 그냥 극과 극으로 해놨으면은 정말 재밌었을 것 같다. 어, 이런 생각이 드네. 꼬고리. 아무튼 오늘 젤리를 먹어봤는데 오늘 조금 탑쓰리를 조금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비밀 젤리입니다. 어, 일단은 식감이 너무 좋습니다. 어, 굉장히 탱글탱글하고 진짜 젤리 기본기에 충실했다, 어, 이런 생각이 들고, 거기에 이런 맛이 다르다, 먹어보기 전까지는 맛이 다르다는 그런 아주 독특한 아이디어를 심었지만 조금 아쉽긴 하죠. 맛이 너무 비슷비슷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삼 위로 선정을 했고, 이 위는 몽쉘 젤리입니다. 진짜 몽쉘을 먹는 듯한 너무 푹신푹신한 그런 젤리와 상큼상큼한 그런 딸기 시럽 젤리까지 포함되어 있고, 겉에 이제 초코까지 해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었던 것 같고요. 일 위는 파스타 젤리였습니다. 파스타 젤리는 물리지 않고 오래 먹을 수 있다, 어, 많이 먹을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일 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특이한 젤리 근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는데 더욱 특이한 젤리가 나오면 또 이 꾹티비는 구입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꾹티비는 다음에 더욱 재밌는 영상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죠. 그럼 빠잉!